성경을 처음 펼치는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를 읽다가 19장 뒷부분에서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 노아의 방주, 아브라함 이야기를 지나 갑자기 등장하는 예상치 못한 장면 앞에서요. 롯의 두 딸이 아버지와 동침하는 이야기라니. 처음 이 구절을 마주한 사람들의 반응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어라? 이게 정말 성경에 있는 내용인가요? 성경이 이런 이야기까지 다루고 있다고요? 왜 이런 내용을 굳이 기록해 놓은 걸까요? 사실 많은 성경 초신자들에게 이 대목은 당혹스러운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리는 거룩한 책에서 근친상간이라는 어떤 문화권에서도 금기시되는 행위가 그대로 서술되어 있기 때문이죠. 더구나 성경은 이 장면을 특별히 비난하거나 정죄하지도 않은 채 사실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낯선 이야기 앞에서 우리는 여러 질문을 품게 됩니다. 성경은 왜 이런 충격적인 내용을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기록했을까요? 이 사건이 성경에 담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후 롯과 그의 두 딸이 선택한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처한 상황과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고 그들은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후 롯과 두 딸은 낯선 산골로 피신했습니다. 그들의 여정을 상상해보세요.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져 내린 도시를 간신히 빠져나와 뒤도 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뒤를 돌아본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롯과 딸들은 그 모든 것을 목격한 채로 산으로 도망쳤습니다. 창세기 19장 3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롯이 소알을 떠나 두 딸과 함께 산에 올라가 살게 되었는데 이는 그가 소알에 살기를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요. 결국 롯은 두 딸과 함께 동굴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이들의 심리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에게 세상은 이미 끝났습니다. 눈앞에서 불타 사라진 도시들, 소금 기둥이 된 어머니, 그리고 이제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동굴에서의 삶. 롯의 딸들은 아마도 세상에 남은 사람들이 자신들뿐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서 두 딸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절박한 생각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후손을 남겨야 한다는 것이었죠. 고대 근동 지역에서 가문의 대를 잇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절대적인 의무였습니다. 자식이 없다는 것은 가문의 멸절을 의미했고 이는 그 시대의 최악의 불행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단순히 현대적 도덕 관점에서만 바라본다면 우리는 중요한 맥락을 놓치게 됩니다. 롯의 딸들은 생존의 위기 속에서 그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방식으로 인류의 씨를 보존하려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처한 상황의 절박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장면에서 성경은 특별한 논평 없이 사실만을 담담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영웅적인 면모뿐만 아니라 실패와 약점까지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제 롯의 두 딸은 어떤 계획을 세웠을까요? 어둡고 고립된 동굴 속에서 롯의 두 딸은 서로 속삭이며 계획을 세웁니다. 창세기는 이 순간을 놀라울 정도로 직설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늙었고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와 동침할 남자가 없으니 우리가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이 대화에서 우리는 그들의 절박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들은 자신들 외에는 사람이 남아있지 않다고 확신했습니다. 둘째, 그들은 후손을 남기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자녀가 없다는 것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가문의 소멸을 의미했고 이는 최악의 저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첫째 날 밤, 큰 딸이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한 뒤 동침했습니다. 성경은 이 장면을 미화하거나 과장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 기록합니다. 이튿날 큰 딸은 작은 딸에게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내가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자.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그리고 그날 밤에도 그들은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했고 이번에는 작은 딸이 들어가 아버지와 동침했습니다. 두 밤에 걸친 이 행동은 분명 충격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사건을 도덕적 교훈이나 경고의 형태로 제시하지 않고 단지 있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특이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점은 롯의 딸들이 단순히 성적 욕망이나 도덕적 타락으로 이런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씨를 잇는다는 것은 생존의 문제였고 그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들의 행동이 옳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고대 근동 문화에서 여성의 가치는 주로 출산 능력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은 사회적으로 무가치하게 여겨졌고 이는 롯의 딸들이 자신들의 존재 의미와 미래를 위협받는 상황에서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된 배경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일을 롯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 특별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성경의 이 이야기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구절 중 하나는 롯의 상태에 관한 설명입니다. 창세기 19장 33절과 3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롯은 그가 딸과 동침할 때에 눕고 일어나는 것을 알지 못했다고요. 이 짧은 문장이 이 이야기의 핵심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롯은 완전히 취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지 못했고 통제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 구절은 마치 롯의 책임을 어느 정도 경감시키는 듯하면서도 그의 취약한 상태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서 구원받은 의인이었지만 이제 그는 너무나 깊은 취기에 빠져 자신의 딸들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성경은 놀라운 솔직함을 보여줍니다. 롯이 이 상황에서 무의식적이었다는 사실을 기록함으로써 성경은 이 사건을 미화하거나 정당화하려 하지 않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 보여줄 뿐입니다. 롯의 무의식 상태는 그의 약점과 실패를 그대로 드러내며 이는 성경이 인간의 영웅적인 면모뿐 아니라 결함까지도 가감없이 기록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성경 속 인물들은 대부분 완벽하지 않습니다. 노아는 홍수 후에 술에 취했고 다윗은 간통과 살인을 저질렀으며 베드로는 예수를 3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성경은 이런 실패와 약점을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인간의 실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솔직함이자 진정성입니다. 롯의 이야기는 특히 그가 이전에 의로운 사람으로 묘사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에서는 롯을 의로운 사람으로 언급하고 있으며 소돔의 사악함 속에서도 그의 영혼이 고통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두 딸과의 근친상간이라는 사건에 무의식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 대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심지어 의로운 사람들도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으며 때로는 그들의 약점이 극단적인 상황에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실패조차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인간의 실패가 하나님의 계획을 좌절시키지 못한다는 것을요. 이렇게 해서 롯의 두 딸은 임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낳은 아들들은 후에 중요한 민족의 시조가 됩니다. 그들의 이름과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롯의 두 딸은 각각 아들을 낳았고 그들에게 붙인 이름은 이 사건의 본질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먼저 큰 딸이 낳은 아들의 이름은 모압이었습니다. 창세기 19장 37절에 따르면 이 이름은 히브리어로 아버지에게서 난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의 이름은 벤암미로 내 백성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들은 단순한 호칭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출생 비밀을 이름 자체에 담았습니다. 이는 마치 비밀이 아닌 공개된 사실로서 그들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 이름들을 통해 이 사건을 감추거나 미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이 두 아들은 자라나 각각 모압 민족과 암몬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창세기 19장 37절과 38절은 간결하게 이렇게 결론짓습니다. 큰 딸이 낳은 아들은 모압의 조상이 되었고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은 암몬 자손의 조상이 되었다고요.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모압과 암몬은 실제로 요단강 동쪽 지역에 정착했던 역사적 민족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지리적으로 가까웠으며 문화적으로도 많은 유사점을 공유했습니다. 모압은 사해 동쪽에 위치했고 암몬은 그 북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두 민족 모두 셈족에 속했으며 그들의 언어는 히브리어와 매우 유사했습니다. 그러나 근원적 관계에도 불구하고 이들 민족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는 복잡하고 종종 적대적이었습니다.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모압인과 암몬인은 이스라엘의 적으로 등장합니다. 신명기 23장에서는 모압인과 암몬인이 10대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더욱 큰 질문을 던집니다. 왜 성경은 이스라엘의 적이 된 민족들의 기원을 이렇게 상세히 기록했을까요? 게다가 이 기원이 근친상간이라는 불편한 사실과 연결되어 있음에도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모압과 암몬이라는 두 민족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성경 곳곳에서 이 두 민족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끊임없는 갈등과 충돌로 묘사됩니다. 사사기, 열왕기, 역대기 등에는 이스라엘과 이 민족들 사이의 전쟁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사사기 3장에서는 모압 왕 에글론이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사기 11장에서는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18년 동안 괴롭혔다고 말합니다. 다윗 시대에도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의 적국이었으며 그는 두 민족을 모두 정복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갈등 속에서 우리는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합니다. 이 민족들은 이스라엘과 혈연적으로 가장 가까운 민족들 중 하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에게서 비롯된 그들은 이스라엘과 같은 뿌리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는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의 가장 지속적인 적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역설은 인간 관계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큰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형제 간의 다툼이 종종 가장 치열한 것처럼 모압과 암몬의 이스라엘과의 관계는 혈연적 근접성이 반드시 평화로운 관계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또한 모압과 암몬의 종교적 관행을 비판적으로 묘사합니다. 열왕기상 11장에서는 솔로몬이 그의 이방 아내들의 영향으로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의 신 밀곰을 위한 산당을 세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타락의 예로 제시됩니다. 그러나 이들 민족과의 관계가 항상 적대적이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협력과 공존의 순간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 그는 자신의 부모를 모압 왕의 보호 아래 두었습니다. 이는 아마도 다윗의 증조모 룻이 모압 출신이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고 다층적인 관계는 성경이 단순한 흑백 논리로 역사를 기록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대신 성경은 인간 관계의 복잡성과 모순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며 때로는 적국 사이에서도 예상치 못한 연결고리가 생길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이 이야기의 가장 놀라운 반전 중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모압, 이 불편한 기원을 가진 민족에서 누가 나올까요? 이 이야기에서 가장 놀라운 반전은 룻이라는 인물의 등장입니다. 성경의 룻기에 따르면 룻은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기근을 피해 모압으로 이주한 이스라엘 가정의 며느리였고 남편이 죽은 후에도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기로 결심한 여인이었습니다. 룻기 1장 16절에서 룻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오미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나오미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말은 한 이방 여인의 믿음과 충성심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결국 룻은 베들레헴에서 보아스라는 부유한 지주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 사이에서 오벳이라는 아들이 태어납니다. 오벳은 이새의 아버지가 되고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다윗의 증조모는 바로 모압 여인 룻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다윗 왕조는 이스라엘 역사의 핵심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예언되었고 실제로 그의 계보를 통해 태어났습니다. 마태복음 1장의 예수님 계보에는 룻의 이름이 특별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반전입니다. 롯과 큰딸의 근친상간에서 비롯된 모압이라는 민족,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적국에서 나온 한 여인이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의 조상이 되고 더 나아가 메시아의 계보에 포함된 것입니다. 이 반전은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와 부끄러운 역사까지도 구원과 회복의 이야기 안에 포함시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부끄러운 시작에서도 새로운 은혜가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룻의 이야기는 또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포함한다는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모압 여인 룻은 이방인이었지만 그녀의 믿음과 충성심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롯과 그의 딸들의 불편한 이야기를 감추지 않고 기록함으로써 그 부끄러운 시작에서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어떻게 흘러나오는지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그대로 남겨두었을까요? 성경이 롯과 그의 딸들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우리는 이 이야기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했으니 그 의미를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성경은 인간의 진실된 모습을 감추지 않습니다. 종교적 경전이라고 해서 반드시 이상적인 인물과 도덕적 완벽함만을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인간의 영웅적인 면모와 비참한 실패를 모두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의 거짓말, 다윗의 간음, 베드로의 부인처럼 롯과 그의 딸들의 이야기도 인간의 연약함과 결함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둘째, 이 이야기는 역사적 맥락을 제공합니다. 모압과 암몬이라는 두 민족의 기원을 설명함으로써 성경은 이후 이스라엘과 이 민족들 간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배경을 제공합니다. 역사는 종종 불편한 진실을 포함하지만 그 진실을 아는 것이 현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이 이야기는 인간의 행동이 세대를 넘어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롯의 딸들의 선택은 단지 그 순간에 끝나지 않고 두 민족의 탄생으로 이어졌고 그 영향은 수세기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우리의 결정과 행동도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넷째, 가장 중요하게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모압의 부끄러운 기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압 여인 룻을 통해 다윗 왕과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어지는 길을 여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인간의 실패와 죄까지도 그분의 구원 계획 안에 포함시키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의 과거나 조상의 실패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룻은 모압의 기원에 상관없이 믿음과 충성을 선택했고 하나님의 백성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라고 가르칩니다. 롯의 딸들의 행동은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충격적이지만 그들의 시대와 상황을 고려할 때 우리는 그들의 절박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의 행동을 판단하기 전에 그들의 상황과 맥락을 고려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성경은 이 불편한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복잡성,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구원의 놀라운 방식을 보여줍니다. 롯과 그의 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실패와 약점이 있는 그대로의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하나님이 그런 실패까지도 그분의 위대한 계획 안에 포함시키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누구의 후손인지보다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느냐입니다. 룻이 보여준 것처럼 우리의 출신이나 배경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믿음이 우리의 정체성을 정의합니다. 이 낯설고 충격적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는 놀라운 순간을 발견하게 됩니다.